네, 안녕하세요. 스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여러가지 재취업 활동 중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재취업 활동 중에 하나가 바로 심리검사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심리검사를 어떻게 들어가서 뭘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첨부해서 전송까지 하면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 심리검사 같은 경우에는 워크넷 홈페이지에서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일단 워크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야겠죠. 자, 로그인까지 다 완료하고요. 자, 이렇게 워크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탭 중에 채용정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동안 이제 이력서를 제출했을 때 썼던 거라면 우리는 그 옆에 있는 직업 진로 탭을 이용을 할 겁니다. 이 탭을 보시면은 여기 바로 이 부분에 직업 심리검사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우리는 당연히 성인이기 때문에 성인 심리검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심리검사들이 나와 있죠. 여기에 있는 심리검사 중 한 가지 이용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질문거리가 하나 생기죠. 아마 지식인에서도 많은 질문들을 보셨을 텐데, 어, 심리검사는 S형과 L형, 뭐 기타 심리검사가 있는데 다 인정이 되나요? 아니면 이 중에 특별한 것만 인정이 되는지, 혹은 어, 나 삼 차시 때는 요거 했는데 사 차시 때는 또 다른 형으로 인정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단 일 차 교육 자료를 살펴보게 되면 심리검사에 대한 인정 횟수 제한이라든가 뭐 특정한 규정 같은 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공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으로 우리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하자면 어, 인정 횟수에 제한이 없네, 뭐 여러 형으로도 인정이 가능하겠구나 라고 해석이 가능한 거고요. 다만 너무 긍정적으로 해석할 게 아니라 조금 어느 정도 양보해서 해석을 좀 하자면, 이런 심리검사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는 나에게 배정받는 고용센터 담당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고용센터 담당자한테 연락을 하셔서 S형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L형으로도 진행이 가능한가요를 문의하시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고요. 제가 권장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다른 재취업 활동도 많으니까 뭐 한 번 이상 진행하시는 걸 조금 지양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괜히 했다가 안 됐을 경우 피해받는 건 저희니까요. 어쨌든 일 차 교육 자료에는 해당 제한되는 내용이 없으니까 그거는 잘 판단해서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저는 같이 진행을 해야 되니까 저는 S형을 진행해 보고요. 첨부하는 것 어떻게 하는 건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먼저 해볼게요. 저, 저는 이제 직업 선호도 검사 S형을 다 마쳤고요. 어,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차근차근 진행해 볼게요. 보시면은 검사 끝나고 나서 저장하는 창이 하나 뜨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 탭을 뭐 꺼셨다고 하더라도 위에 보시면 검사 결과 보기라는 요게 있습니다. 요걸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은 내가 진행했던 검사의 검사 일자 그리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해당 이 유형에 대해서 결과 조회를 누르신 다음에 자, 저장이나 인쇄 버튼을 누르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요 구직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내가 진행했던 심리 검사에 대해서 좀 더 전문가와 일 대일 상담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에 제가 이제 이력서를 꼭 제출해야 돼요 이런 영상을 하나 올렸을 때 어, 심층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심리 검사를 통해서 심층 상담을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혹시 나의 앞으로의 직업 혹은 내 적성에 맞는 이런 직업 상담을 좀 받고 싶으시다면은 이 상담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권유를 좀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실업 인정을 받기 위해서니까 요건 상관이 없고요. 결과지를 일단 다운로드를 다 받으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야겠죠. 자, 고용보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자, 지난번에도 안내 드렸겠지만 꼭 공인인증서가 아니어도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 서비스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로그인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그것까지 해볼 건데, 여기 탭에서는 공인인증서 로그인밖에 없어요. 어떻게 들어가시냐? 요 위쪽에 보면 개인 서비스에 실업급여 탭 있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휴대폰 본인 인증 서비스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죠? 자, 여기서 휴대폰 로그인 하시면 되세요. 아까 바깥에서 누르면 결국엔 안 됩니다. 휴대폰으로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되면 이 탭이 뜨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진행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실업인정 인터넷 신청을 누르고요. 자, 이렇게 로그인 탭에 떴을 경우 요 밑에 스텝 일, 이, 삼는 그동안 계속 안내를 드렸다시피 하는 방법은 제가 설명 다 드렸죠. 잘 보고 체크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할 거는 구직활동 외 활동사항에 체크를 하고요. 저희가 진행한 과정은 직업심리검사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 중에 이쪽에 보시는 직업심리검사를 누르시면 되고요. 진행 날짜는 본인의 심리검사 완료일 기준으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십구일 날짜로 저는 S형이죠. 직업심리검사 S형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본인이 이제 진행했던 검사 이름을 쓰고 요 첨부 구비 서류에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해당 내용을 첨부를 하신 뒤에 다음 출석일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고 임시 저장을 이렇게 임시 저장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피씨로도 가능하지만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심리검사뿐만 아니라 요걸 첨부하는 과정까지 동일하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피씨 이용이 어려울 경우 모바일로 진행하셔도 좋고요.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모바일 앱을 이용한 첨부 파일, 첨부 구비 서류를 이제 업로드할 때는 제이피지 파일, 즉 이제 이미지 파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해당 검사 결과지를 스크린샷을 찍으셔야 돼요. 혹은 이제 제이피지를 변환하신 다음에 첨부를 하셔야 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심리 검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첨부, 어떤 서류를 첨부해야 되는지까지 알아봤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심리검사 같은 경우에는 인정 횟수의 제한은 없지만 여러 번 진행하실 경우에는 꼭 물어보고 진행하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이러한 심리검사를 통해서 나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알선받기 위해서 심층 면담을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같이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접수는 여기서 마치고요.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